작아 보이죠? 주먹만 합니다, 진짜. 지렁이 하나 줄까? 지렁이는 안 먹나? 움직인다. 왜 쳐다만 봐? 먹어야지. 기다려봐야지. 지렁이가 움직이니까 두꺼비도 움직입니다. 야, 팔 아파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오! 대박. 얘 먹네. 우와. 앞에서 찍을까? 얼굴 좀 한번 찍어보자, 야. 오, 다 먹었네, 그새? 또 줘볼까? 그치, 먹어야지. 그렇지. 야, 먹었으면 돈을 내야지. 귀여라. 오, 귀여워. 오, 귀여워. <laughs> 두꺼비입니다.